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너무 인기가 많은 현대자동차의 벨로스터 제이에스 일 점 육 터보 스포츠 코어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구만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무광 이렇게 램핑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원래부터 이 차량이 이렇게 네, 나왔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쭉 내려오는 라인부터 여기 엠블럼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너무 스포티한 게 뭔가 빨려 들어갈 그런 매력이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여기 아래 네, 엘이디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서 엄청나게 눈부시게 아름다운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네, 이렇게 앞에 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무광이라서 그런지 더 뭔가가 더, 어, 뭔가 스포티해 보이고 되게 더 멋있음이 강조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타이어 네, 휠 보시면 사제휠로 이렇게 멋스럽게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네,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하고 안에 캘리퍼까지 레드 색상으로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여기 우에, 네, 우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날개라고 하죠. 네, 위쪽에 보시면 스포일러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썬팅 부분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뒤에 육 대 사 폴딩 가능하고 뒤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깊고 네, 알맞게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기어봉은 원래 기어봉 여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킷, 삼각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네, 그리고 뒤쪽에 멋스럽게 또 이렇게 네, 이렇게 또 스티커를 <laughs> 또 붙여놓으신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머플러 또한 엄청나게 멋있게 생겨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이렇게 보시면 네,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측면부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 외관 상태 너무 네, 멋스럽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제 이 열 공간을 보시면 뒤쪽에 저거는 앞에 범퍼를 이렇게 이제 원래 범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어져 있고, 뒤쪽 베이지 시트인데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아래 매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안쪽 공간에 이렇게 들어왔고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있어요. 하지만 장거리 운행을 해서 그렇지 타시는 데는 네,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구만 칠천오백육 킬로미터 탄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시보드 보시면 네, 완벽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라디오,
준 건데 본인은 쓸데가 없어서 저를 준 거라고.
네, 볼륨 소리 올리니까 네, 훌륭한 음향 소리 들릴 수 있고요.
그것도 모르고 혼자 설레었던 건데 우리는 칠 년을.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양쪽, 네, 여기 온도 조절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풍량, 아, 아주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휴대폰 충전 기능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열선 시트, 이쪽에 통풍 시트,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여기 전자 파킹 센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이제 안에가 조금 베이지보다 조금 더 흐린 조금 베이지 색상이거든요. 근데 오염적인 부분도 없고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여기 모드 버튼, 여기 크루즈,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볼륨 조절 기능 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네, 앞에 에이치유디, 여기 후측방 경고 시스템, 그리고 여기 차선 이탈 방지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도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위에 이렇게 보시면 썬루프 부드럽게 열리고, 네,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키로수는 좀 있지만 가성비 너무 훌륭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딱 내릴 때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빛이 조금 약해요. 여기 N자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을 다 봤으니까 밖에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터보 지디아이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전반적으로 알맞게 이렇게 엔진 소리 일정하게 들리고 있는 차량이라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지만 한쪽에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외관적으로 되게 훌륭한 관리 상태를 갖고 있고 연식 대비 키로수는 있지만 너무 가격이 착하다는 거 꼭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